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십사 장 이십사 절로 삼십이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삼십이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내가 앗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에 그의 멍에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 손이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아하스 왕이 죽던 해에 이 경고가 임하니라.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는 독사가 나겠고 그의 열매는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리라. 가난한 자의 장자는 먹겠고 궁핍한 자는 평안히 누우려니와 내가 네 뿌리를 기근으로 죽일 것이요 네게 남은 자는 살육을 당하리라. 성문이여 슬피 울지어다. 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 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되리로다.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나오는데 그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느니라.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하리라 할 것이니라. 아멘. 모든 권세보다 뛰어난 권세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회복을 명하십니다. 어, 그리고 그 회복의 방법 또한 하나님께서 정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에 하나님께서 경영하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반드시 그 경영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경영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 특별히 내 삶이 곤고하다면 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하여 오늘 말씀이 답을 주고 있습니다. 회복하시는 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더욱더 정직하게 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서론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며 온 열방을 통치하신다. 바벨론은 하나님의 도구일 뿐이다. 그러나 그 바벨론도 교만함으로 인해 멸망당한다. 앗수르와 블레셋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다. 그러니 교회가 누구를 두려워하고 누구를 의지해야 하겠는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범죄했을 때에 이스라엘을 징계하는 도구로 앗수르도 사용하셨고 그리고 바벨론도 사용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앗수르를 사용하실 것이다 라고 예언한 대로 앗수르를 사용하셨고 바벨론을 사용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대로 바벨론도 사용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앗수르가 바벨론이 교만하여서 자기의 생각대로 했을 때에 앗수르를 하나님께서 버리실 것이다, 바벨론을 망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예언하신 대로 또한 그대로 이루어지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어, 앗수르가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괴롭힌다 할지라도 앗수르와 바벨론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죠. 혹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분은 하나님이고 우리가 의지해야 될 분도 하나님밖에 없음을 세계 역사를 통하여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징계 가운데 있을 때에 내가 정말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인지 점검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내가 정말 의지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를 다시 한 번 더 점검하는 것이 지혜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일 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선지자는 바벨론의 멸망을 예언하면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함께 노래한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을 고토로 돌아오게 하신다. 회복은 포로 생활을 전제한다. 그렇다. 바벨론은 이스라엘을 심판하기 위한 도구가 될 것이다. 그러나 심판의 때가 끝나면 바벨론은 도리어 이스라엘의 권위 아래에 놓이게 될 것이다. 이것은 모든 나라와 역사를 주관하시며 교회를 징계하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권세를 보여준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각별하게 바라보신다. 그리고 그 백성을 중심으로 역사를 이끌어 가신다. 동일한 하나님께서 오늘도 교회와 함께 하신다. 어떤 큰 권세도 교회를 위한 하나님의 일을 가로막지 못한다. 교회는 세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세상을 의지할 이유도 없다. 교회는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한다.
어, 바벨론이 멸망을 당하고 이스라엘이 회복되어 돌아올 것이다라고 일 절 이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이스라엘이 징계를 받는다, 포로에서 돌아온다라는 것은 징계를 받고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죠. 그러나 징계를 말씀하시면서 또한 회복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징계가 목적이 아니라 회복이 목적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징계를 허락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잘 알고 있는 말씀처럼 징계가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산다 할지라도 우리의 모습은 부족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삶의 모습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게 하시는 거예요. 결국 우리를 성화시키셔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리 신앙생활을 잘한다 할지라도 달리는 말에 채찍을 가한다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징계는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징계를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맙시다. 하나님께서 선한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징계하시기 때문이죠. 따라서 회복을 준비하시고 징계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절망하지 말고 소망 가운데 이 징계 시간을 보내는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 번 교만한 자를 무너뜨리시는 하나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도구였던 바벨론은 스스로를 높이며 자신의 처지를 잊어버린다. 바벨론은 누구보다 큰 권세를 누릴 것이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도구로 사용하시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바벨론의 권세를 모두 빼앗고 그를 무너뜨리신다. 열방이 바벨론의 멸망을 바라보며 크게 놀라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도구는 하나님의 도구다워야 한다. 이후에 참된 새벽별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권세를 꺾으신다. 나아가 오늘도 교만한 자들을 무너뜨리신다. 교회가 그리스도를 두려워하며 그리스도만을 의지한다면 교회의 대적자들이 모두 황폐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교회가 낮은 자리에서 세상을 섬기기를 포기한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정죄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권세 아래에만 거하자. 우리 스스로를 높이며 그분의 권세를 대적하지 말자. 참된 권세를 지닌 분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
어, 세상을 높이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낮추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은 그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지금 신앙생활 믿음의 길을 걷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됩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이 굉장히 길죠. 그런데 그 말씀 가운데 대부분의 말씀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경영 가운데 있다. 하나님의 권세 아래 있다. 그러니 절대 세상 의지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벨론 당대의 가장 큰 나라였습니다. 대적할 나라가 없었어요. 그러나 이 바벨론조차도 하나님께서 낮추실 때에는 한순간에 무너지게 된다. 이스라엘이 멸망당하게 될 때에 많은 선지자를 통하여서 칠십 년 만에 회복될 것이다라고 말씀하시죠. 특별히 메대와 바사, 고레스 왕에 의해서 멸망당할 것이다라고 예언하셨는데 그대로 되어진 것이 세계 역사에 증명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교만하면 안 된다. 바벨론이 귀하게 쓰임받았지만은 하나님 앞에 교만했기 때문에 무너지게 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녀로 그렇게 선택을 받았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우리가 주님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주여 주여 한다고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고 다만 내 아버지의 뜻대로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만이 천국에 들어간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천국 같은 삶을 사는 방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대로 순종할 때에 나의 모든 무거운 짐들은 벗겨지게 되어지고 이 땅에서도 천년왕국, 천국의 삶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겸손한 자는 말씀 앞에 겸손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우리가 꼭 되어야 될 것입니다. 삼 번 열방을 통치하는 하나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참된 열방의 통치자이시다. 그분의 계획을 누구도 막을 수 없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경영하시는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 앗수르와 블레셋도 예외일 수 없다. 앗수르와 블레셋도 심판하신다. 앗수르는 이사야 당대의 가장 큰 강대국이었다. 그러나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앗수르는 정령 짓밟힐 것이다.
블레셋은 이를 보며 잠시 기뻐한다. 그러나 조만간 블레셋에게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나라들을 주관하며 역사를 경영하시는 것을 다시 한번 확증하신다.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열방의 통치자이시다. 그분께서는 이 권세를 교회를 위하여 사용하신다. 교회는 바로 이 하나님의 통치를 믿고 의지해야 한다. 그분의 경영을 막을 자가 없다. 하나님과 함께라면 성도들은 세상을 개혁할 힘을 얻는다. 하나님의 편에 서자. 그리고 하나님의 경영에 함께 동참하자. 아, 이사야 십사 장의 주제의 말씀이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십사 절 이하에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경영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경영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이십육 절에 보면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다라고 말씀하시죠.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 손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정하신 경영대로 앗수르와 바벨론은 멸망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칠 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죠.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로 세상을 섭리해 나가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나아갈 때에 회복이 있게 되는 것이죠. 의합지 아니하고서는 동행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만이 진실한 복을 누릴 수 있게 되어지죠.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어, 이 삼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문이여 슬피 울지어다. 성문이, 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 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되리라. 앗수르가 멸망을 당했을 때에 블레셋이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에게 기뻐하지 마라. 그것보다 더 큰 재앙이 너에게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어, 이건 앗수르의 군대가 또 블레셋의 군대가 북쪽에서부터 진격해 들어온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진격해 들어올 때에 먼지가 일어나게 되어지고, 그리고 정복한 성읍들을 다 불태울 것이기 때문에 북방에서부터 연기가 나온다. 그리고 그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다. 그러니까 군대가 더 힘을 가지고 진격해 내려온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면 이 블레셋이 어떻게 해야 될까?
삼십이 절에 보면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라고 그렇게 질문을 던지면서 답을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우리가 주일날 함께 말씀을 들었습니다. 앗수르가 아, 북이스라엘과 아람을 멸망시키고 난 다음에 도리어 도움을 청했던 유다까지 공격해 올 것이다. 그런데 어, 놀랍게도 어떻게 어, 남유다를 공격해 들어오는지 그 루트를 정확하게 말씀을 하시죠. 놉까지 와서 예루살렘 근처 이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거기까지 와서 손을 흔든다라고 했어요. 앗수르의 공격은 거기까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은 보호하신다라는 약속이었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처음부터 예루살렘으로 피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처음부터 예루살렘으로 피하게 되어지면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만 국한된 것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 보면 블레셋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구원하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다. 그러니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피하여 구원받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서 지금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블레셋 사람들이지만 그 사람들까지 구원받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하나님의 경영을 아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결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역사를 주관하신다. 또한 교회를 징계하거나 교회를 회복하신다. 열방은 교회 때문에 존재한다. 핵심은 교회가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다. 그분과 함께 세상을 심판하겠는가? 아니면 그분의 권세를 대적하여 세상과 함께 심판을 받을 것인가? 하나님께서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우리에게 오늘 우리에게 질문하신다. 하나님의 심판 안에 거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을 것인가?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삶의 길을 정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나도 구원받고 많은 사람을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오 장 십자가 그늘 아래 찬양하시겠습니다.